요즘 전기차 가격이 정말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으실 텐데요. 오늘 바로 이 이야기, 테슬라가 촉발한 거대한 가격 전쟁의 진짜 속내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최근에 이런 뉴스 기사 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직접 가격 보고 어, 테슬라 모델 Y가 이렇게 싸졌다고 하고 놀라셨을 수도 있고요. 이거요, 전기차판 치킨게임의 시작이냐고요? 네, 맞습니다. 짧게 답하면 그렇다예요. 그리고 이건 지금 자동차 산업 전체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깊숙이 들어가 보죠. 이 가격 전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테슬라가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나오는지 그 배경에 있는 네 가지 핵심 이유를 짚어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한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고요. 첫째는 수요가 줄어들고 있고, 둘째는 경쟁이 너무 치열해졌고요. 셋째는 공장을 계속 돌려야 한다는 압박, 마지막으로 브랜드 전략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거. 이 네 가지가 아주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이유부터 볼게요. 한동안 정말 뜨거웠던 전기차 열풍이 좀 식고 있어요. 뭐 정부 보조금도 줄고 금리가 오르니까 할부 부담도 커졌잖아요. 이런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예전만큼 폭발적으로 팔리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 테슬라 입장에서는 공장을 계속 돌리려면 일단 가격이라도 내려서 판매량을 유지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몰린 겁니다. 근데 이게 당연히 공짜가 아니죠. 이렇게 가격을 내리다 보니까 이 가격 전쟁 때문에 테슬라 순이익이 무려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반토막이 났을 거라는 추정이 나옵니다. 엄청난 출혈인 거죠. 자, 두 번째 이유, 바로 중국의 공습입니다. 이제 테슬라의 가장 무서운 경쟁자는요, 더 이상 독일이나 일본의 그 전통 강자들이 아니에요. 바로 중국의 비와이디입니다. 비와이디가요, 놀랍게도 이천이십삼 년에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에서 테슬라를 앞질렀습니다. 게다가 중국 안에서는 거의 뭐 초저가 전쟁을 일으키면서 시장을 뒤흔들고 있고 수출도 엄청나게 하고 있죠. 테슬라 입장에서는 여기서 밀리면 끝이라는 생각에 가격으로 맞불을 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바로 규모의 저주라고 할 수 있겠네요. 테슬라 전략이 뭐였냐면 일단 공장부터 크게 짓자 이거였잖아요. 전 세계에 진짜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기가팩토리를 지어놨는데 갑자기 수요가 줄어드니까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생산을 줄이거나 아니면 가격을 내리거나. 여기서 테슬라는 가격 인하를 택한 거죠. 왜냐하면 공장을 멈추는 순간 발생하는 손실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차라리 마진을 줄이더라도 팔아서 공장을 돌리는 게 낫다고 판단한 겁니다. 실제로 한 분석을 보면요. 테슬라의 차 한 대당 이익이 오천 달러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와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테슬라가 판매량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이 정도의 이익 감소는 기꺼이 감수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유. 이건 테슬라의 브랜드 전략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대목입니다. 예전에는 자동차 업계 애플처럼 좀 비싸고 혁신적인 프리미엄 브랜드였다면 이제는 곧 나올 삼만 달러 이하의 저가 모델처럼 대량 생산에 집중해서 미래의 토요타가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차고에 테슬라 한 대씩을 넣겠다는 그런 거대한 야망을 드러낸 거죠. 자, 그럼 테슬라가 시작한 이 가격 전쟁이 다른 자동차 회사들한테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이제 그 전 세계적인 연쇄 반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생존 게임이 되어가고 있는지 말이죠. 테슬라가 이렇게 나오니까 다른 회사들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 각자 처한 상황이 달라서 대응 방식도 제각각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현대기아, 중국 업체들, 그리고 미국과 유럽의 전통 강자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말이죠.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현대나 기아 같은 경우를 보면요. 단순히 차값을 깎아주는 걸 넘어서서 저금리 할부나 리스 같은 금융상품을 막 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월 납입금을 낮춰서 소비자들이 느끼는 부담을 줄여주겠다는 거죠. 이제는 단순히 차 가격표에 적힌 숫자로만 경쟁하는 시대가 아니라 차를 소유하는 전체 비용을 가지고 싸우는 시대가 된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이렇게 이익까지 포기하면서 차를 싸게 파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테슬라의 진짜 속셈, 그 마스터 플랜은 과연 뭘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이건 단순히 자동차 판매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 차를 판 다음에 대한 이야기죠.
전략은 어찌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하드웨어, 즉 자동차는 좀 싸게 마진을 적게 남기고 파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최대한 많은 테슬라 차를 도로에 깔아놓고 그 다음에 완전 자율주행 FSD, 구독이나 여러 connected 서비스, 심지어 보험 같은 소프트웨어와 서비스로 돈을 벌겠다는 거죠. 마치 면도기는 싸게 팔고 면도날로 돈을 버는 것과 같은 전략입니다.
이 그림이 바로 테슬라가 꿈꾸는 미래의 비즈니스 모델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시간이 갈수록 자동차 판매 자체에서 나오는 마진은 줄어들고 대신 소프트웨어나 에너지 솔루션 같은 부가 서비스에서 나오는 수익이 점점 더 커지는 구조. 이걸 만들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그 궁극적인 비전, 그 끝판왕은 바로 로보택시 네트워크입니다. 지금 당장 좀 싸게 팔아서 도로에 깔아놓은 수백만 대의 테슬라가 나중에는 스스로 운전하면서 돌아다니는 자율주행 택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차가 주차장에서 잠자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테슬라를 위해 돈을 벌어다 주게 되겠죠. 정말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이 거대한 가격 전쟁이 앞으로 전기차 시장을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차를 사려는 우리 소비자들에게는 이게 어떤 의미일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보면요. 단기적으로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에는 이 가격 전쟁이 계속될 겁니다. 그러면서 경쟁력이 약한 작은 회사들은 아마 사라지게 되겠죠? 그리고 살아남은 소수의 강자들, 예를 들어 테슬라, 비와이디, 현대차 같은 회사들을 중심으로 시장이 재편될 겁니다. 말 그대로 생존 게임을 거쳐 옥석이 가려지는 시기가 오는 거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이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전기차를 사는 게 좋을까? 아니면 좀 더 기다리는 게 나을까? 하는 질문이죠. 여기에 대한 답은 상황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어차피 지금 차가 꼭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온갖 할인과 프로모션 덕분에 가성비가 역대급으로 좋거든요. 하지만 나는 그렇게 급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일, 이 년만 지나도 더 싸고 주행거리는 더 길고 충전도 더 편한 신차들이 쏟아져 나올 테니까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이겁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가격 전쟁은요, 전기차 시장이 망하고 있다는 신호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진정한 의미의 전기차 대중화 시대, 그 이막이 오르기 전에 겪는 어쩌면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필요한 성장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